오늘은 제주여행 4일째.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올레길 트레킹 시작합니다. 버스 기다리는데 아직 4분이나 남았어요. 이제 드디어 올레길 1코스 첫날 출발입니다.
오늘 걸을 올레 1코스는 시흥리 정류장에서 시작하는데 그곳까지 버스로 이동하려고 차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다. 올레 1코스는 제주 올레에서 가장 먼저 열린 길이고 시흥리 정류장에서 시작해서 말미오름, 알오름, 종달리 사무소, 종달리 옛 소금밭, 중간 스태프가 있는 목화휴계소, 성산 갑문 입구, 수마포, 광치기 해변까지 오름과 바다가 이어지는 오름-바당 올레다.
오, 드디어 1코스 시작이에요.
총 길이는 15.1km이고 예상 소요시간은 4-5시간이다. 나도 올레 1코스 확인 도장을 찍고 본격적으로 길을 나서본다. 어떤 길을 만나게 될지 설레는 마음으로 올레길에 올랐다. 제일 먼저 검은 돌담을 두른 밭들이 눈에 들어온다. 제주 돌담이 인상적인 푸른 들을 지나고 나면 말미오름 입구에 접어들게 된다. 부자가 함께 올레길을 걷고 있는 모습이 참 보기가 좋았다. 초입에는 경사가 심하지만 그리 높지 않은 오름이라서 금방 정상에 다다를 수 있다.
올레 1코스 시작은 오름으로 시작하네요. 다 올라오니까 이렇게 성산일출봉이 보여요. 그 옆 어디쯤 광치기 해변까지 오늘 가는 거고요. 그리고 어제 갔었던 섭지코지가 저기 오른쪽으로 있고요. 오르막 조금 올라오면 멀리 성산포하고 섭지코지가 한눈에 다 들어오네요. 사람들은 간간히 지나다니고 길은 뭐 그렇게 힘든 코스는 아닌 것 같아요. 바로 앞에 viewpoint 있으니까 어디 봅시다.
말미오름 정상 viewpoint에서 내려다보니 멀리 우도가 보이고 성산포에서 섭지코지까지 한눈에 들어오는 멋진 view. 돌담 두른 밭과 마을 그 너머로 바다까지 정말 장관이다.
오늘부터 긴 시간 혼자 제주에서 시간을 보내는 동안 산티아고 순례길을 꼭 가려고 연습 겸 올레길을 걷자 마음먹었다. 무엇을 보고 어떤 의미를 두고자 한 길이 아니라 삶을 내려놓고 걷기에 집중하면서 그저 부딪혀지는 대로 하루하루를 보내며 마음의 여유를 채워주고 싶었다. 산길을 걷다 보니 중간중간 산소가 꽤 많았다. 산소를 지날 때면 어르신들에게 방해가 될까 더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떼었다. 말미오름을 내려오니 황금 벌판 너머로 다시 시야가 확 트였다. 여기가 알오름 입구, 새 알을 닮아 알오름이라 불리고 말산매라고도 불린다. 올레 1코스 총 15km 중 이제 겨우 3km 온 거다. 알오름 정상에서 보는 우도와 성산 일출봉. 정상에서는 바람이 많이 불었지만 그래서 흘린 땀을 시원하게 식힐 수 있었다. 탁 트인 풍경에 눈도 시원한 시간이었다. 혼자 걸으니 급할 것도 서두를 것도 없이 여유를 즐길 수 있었고 인적 없는 숲길에서의 호젓한 시간도 좋았다. 올레꾼들을 위한 배려도 곳곳에 있다. 같은 길을 걷지만 그 길에서 보는 것도 느끼는 것도 저마다 다를 거란 생각이 든다. 어느새 종달리. 너무 오랜만에 한국 방문. 서울을 떠나 제주에 오길 정말 잘한 것 같다. 겨우 며칠인데도 마음의 평화가 가득가득 들어차는 기분이다. 종달리 해안도로에 접어드니 멀리 성산 일출봉이 눈에 들어온다. 성산 일출봉을 지나 광치기 해변까지 가야 하고 아직 1코스 절반도 안 왔다. 이곳에도 오징어가 바닷바람에 건조되고 있었다. 여기가 목화휴계소 중간도장을 찍는 곳이었는데 난 한참을 지나치고 나서야 알았다. 소가 둘어누운 모습으로 떠있는 우도는 올레 1-1 코스이다. 푸른 초원과 검은 돌담, 그리고 등대가 가장 제주다운 풍경의 우도. 다음 제주를 찾을 때는 우도도 꼭 들어가 볼 계획이다. 수시로 내 걸음을 멈추게 하는 멋진 풍경들.
이제 절반을 좀 걸은 것 같은데요. 중간 스탬프 찍는 지점이 목화휴계소인데 제가 목화휴계소 확인을 안 하고 그냥 중간쯤에는 보이겠지 하고 왔어요. 그랬는데 휴게소를 들어가야 그 주변이든 그 아니든 스탬프가 있나 봐요. 근데 지금 너무 많이 와버린 거야. 거기 갔다 오면 5km를 더 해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중간 스탬프는 나중에 아직 제주도 오래 있을 거니까 중간에 비 오는 날 차로 이동하면서 하루 중간에 찍어줘야 될 것 같아요. 중간 스탬프 찍는 곳에서 항상 좀 휴식을 하고 그리고 움직이려고 원래 생각을 그랬는데 거기 모르고 지나쳤으니 그냥 일단 가는 데까지 가보려고요. <laughs> 성산포 일출봉이 아주 가까이 보이는 곳까지 왔어요.
저 건너에 성산항이 보인다. 우도로 가기 위해 배를 타는 곳이 성산항이다. 우도와 성산 일출봉을 한 프레임에 잡을 수 없을 만큼 성산 일출봉에 가까이 왔다. 시인 이생진 시비거리. 이생진 시인의 그리운 바다 성산포는 내게 성산포를 너무나 가고 싶게 만든 시집이다. 이곳에서 바다와 성산포를 노래하는 시와 함께 잠시 휴식을 취하고는 다시 발걸음을 재촉했다. 성산 일출봉도 다음에 일출 시간 맞춰서 오르는 걸로. 성산 일출봉을 옆에 끼고 있는 수마포 해안 바닷길을 따라 걷다 보면 터진목 사삼 유적지를 지나 광치기 해변이 나오면 1코스 종점이다. 물빛과 이끼 낀 높낮이가 다른 너럭바위가 신비로움을 자아내는 광치기 해변.
이제 종점을 향하여 200-300m 정도 남은 것 같아요. 1코스 완주했네요. Almost.
종점이 눈앞에 있어 발걸음이 가벼워지는 순간이다. 드디어 1코스 끝 도장을 꾹 눌러 찍고 내일 걸을 2코스 시작 도장도 함께 찍었다. 올레길은 나처럼 혼자 걷거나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걷는 사람들도 눈에 많이 띄었다. 광치기 해변 아래까지 내려가서 바닷물에 발도 담궈보고 사진도 좀 더 많이 찍을 걸. 지나고 나니 후회가 된다. 다음에 또 오면 되지 라고 늘 생각하는데 두 번의 기회가 오지 않는 경우도 많다는 것을 살면서 자주 경험하는데도 매번 망각하게 된다. 아직 오후 3시가 안 돼서 내일 걸어야 할 이 코스 시작 부분을 걸으며 조금 확인해두고 숙소까지 걸어가기로 마음먹었다. 정류장을 뒤로 하고 광치기 해변 건너 이 코스 시작길에는 유채꽃이 잔뜩 피어 있었다. 유채꽃밭을 지나 내일 걸어야 할 길을 조금 걸으며 확인한 후에 바다를 품었다는 문구에 눈길이 가서 들어간 해촌. 이 집에서는 회를 먹어야 하는데 혼자서 그리 거하게 먹을 수가 없어서 전복 뚝배기를 시켰다. 맛은 보통, 딱히 권하고 싶은 메뉴는 아니지만 그래도 걷는 내내 제대로 먹은 게 없고 이 집도 뷰 맛집. 바다를 보며 한 그릇 깨끗이 비웠다. 혼자 올레 1코스 완주 후 한 끼 식사는 그 자체만으로도 의미 있고 맛있었다. 올레 1코스는 15km 정도인데 오늘 하루 총 19km 28,000보를 걸었다.